지난 오월 십구일 일요일 저녁에 구미사공단 한국옵티칼하이테크 해고자 열한 명이 고용승계를 외치며 경기도 평택시 청북공단에 위치해 있는 한국니토옵티칼 앞에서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한국니토옵티칼은 한국옵티칼 구미공장에 불이 나자마자 노동자들을 해고하고 구미공장의 물량을 평택공장으로 빼돌리고 대체 생산을 위한 신규 채용까지 했습니다. 전형적인 외투기업의 먹튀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민주노총 경북본부 도보순회투쟁 노동자들은 니토자본 외투기업의 먹튀를 막아내고 한국옵티칼 동지들의 고용승계 투쟁 승리를 위해 평택으로 모였습니다. 옵티칼 투쟁 승리하고 고용승계 쟁취하자!
옵티칼 투쟁 승리하고 고용승계 쟁취하자! 고용승계 쟁취하자! 네.
민주노총 총단결로 옵티칼 투쟁 승리하자!
민주노총 총단결로 옵티칼 투쟁 승리하자! 옵티칼 투쟁 승리하자! 네.
연대 힘으로 옵티칼 투쟁 승리하자!
연대 힘으로 옵티칼 투쟁 승리하자! 옵티칼 투쟁 승리하자! 네.
니토덴코 박살내고 고용승계 쟁취하자!
니토덴코 박살내고 고용승계 쟁취하자! 고용승계 쟁취하자! 네.